누가 손을 안 댔죠, 그죠? 손을 안 대서 채취한 흔적이 하나도 없는 곰취, 그 중에서도 한대리 곰취입니다. 한대리 곰취가 엄청나게 많고요. 여기 보면 이것도 한대리 곰취네요. 어, 이제 경사도가 좀 상당히 좀 높은 지역인데, 이런 곳에 오시면 여, 여기는 저쪽이 동쪽이에요. 저쪽이 이제 동쪽이라서 이쪽으로 해가 넘어오는 이런 지형인데, 단풍치는 엄청나게 많고요. 단풍치, 참치, 더구기름나물 이런 것들이 좀 보이고, 간혹 가다가 여기 이제 터리풀도 보입니다. 터리풀도 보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산형과 식물 중에 가장 두려워하는 것, 지리강활. 지리강활도 요렇게 생겼고, 또 개구리대라고 있는데, 아, 저는 개구리대하고 지리강활하고 아직 구분이 잘 안 가는데 두 개가 흡사하게 생겼을 거예요. 이렇게 반점이 있고 이렇게 잎이 이렇게 갈라지는 모습. 줄기는 구리대처럼 원형이고, 여기 갈라지는 요 부분만 집중적으로 이제 자주색 반점이 있고, 잎은 아홉 장. 이것도 삼지구엽초인가? <laughs> 세 가지가 올라와서 아홉 장으로 갈라졌으니까 삼지구엽초. 자, 이, 이런 식으로 설명하면 안 되겠죠. 자, 잎은 세 장인데 잎자루가 딱 세 개밖에 없잖아요. 잎은 세 장인데 요거만 이제 좀 특이하게 잎자루가 생겼죠. 자, 그럼 요거는 이제 잎이 다섯 장인 거예요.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이네. 네 장, 그죠?
지리강활은.
경상북도 일월산, 봉화, 영덕 이쪽 주변에, 일월산 주변에, 청송 쪽 주변에 분들은 이거 먹었어요. 나물로. 심지어는 이거를 채취에다가 시래기 묵듯이 엮어서, 삶지 않고 엮어서 처마 밑에 말려놨다가 이거 나물로 드셨거든요. 요거를 그쪽에서는 금죽이라고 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방송에 나온 걸 봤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제가 풍기 갔을 때 우리 유 선생님, 선생님 만났잖아요. 선생님이 말씀하시는데 없어서 못 먹는다는 거예요, 이 동네 분들은. 근데 뿌리는 절대로 안 드신답니다. 뿌리는 드시면 바로 응급실로 실려가거나 아니면 사망할 수 있으니까 뿌리는 안 드시는데, 이 위에 부분은 시래기처럼 말려놨다가 나중에 이제 삶아서 묵나물로 드시거나 아니면 또 말려 바로 채취해서 삶아서 묵나물 하시거나 이런다고 하는데, 이분들은 아주 오래전서부터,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아버지 때서부터 이런 식의 형태로 나물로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일반인들이 이런 방송을 보고 나도 해봐야지 하면 큰일 납니다. 이 굉장히 독성이 강한 식물이기 때문에 함부로 드시면 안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그쪽 봉화, 영주, 안동 요쪽에서는 요거 이런 식으로 나물 드셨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금죽이라고 부르고요. 정식 명칭은 지리강활 이렇게 불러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얘는 똑같은 건데 여기 반점이 안 보이죠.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이거 반점 안 보이니까 그냥 구리대네 하고 드실 수도 있는데, 요게 구리대인지 개구리대인지 지리강활인지 꽃을 봐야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잠정적으로 지리강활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여기 경사도는 조금 심하지만 곰취들은 드문드문 누가 손도 안 댔죠, 그죠? 곰취들은 꽤 많이 보입니다. 저 밑에 잎이 넓은 것들은 다 곰취죠. 여기도 이제 한대리 곰취도 중간중간 있고, 무슨 단풍취들이 멀리서 보면 꼭 병풍쌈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식생에서 이것저것 이제 간섭하는데, 여기 나물도, 참나물도 아직 연하네요. 하나 맛볼까요? 음, 요것도 참나물이고요. 자, 여기도 참나물이 있습니다. 그죠? 참나물 있고, 요거는 비슷한데 참나물이 아니고 요거는 천남성입니다. 요것도 천남성이고요. 요거는 이제 큰 참나물, 나물 중에 이제 큰 참나물이고, 요거는 천남성이고. 자, 어수리 모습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수리 모습. 참나물도 요런 지형에서는 드문드문 보여요. 곰취 보세요. 어, 너무 가까이 들이대면 곰취를 다, 한 장을 다 찍지 못할 정도로 구석구석 곰취들이, 이거는 이제 한대리 곰취라고 하는 거거든요. 엄청나죠? 요거 보세요. 요거는 얼핏 보면 병풍쌈처럼 보이는데 잎이 세 장으로 갈라진다고 했습니다. 삼각형으로 갈라지고 세 장으로 갈라지는 세잎승마, 노란 장대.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제 딱총나무, 많은 분들이 이제 아시고 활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딱총나무 있고, 이거는 뭐 낮은 곳에도 있고, 요거는 참취, 참취고, 요쪽에 거는 참취를 닮았는데 잎에 보면 털이 많이 있어요. 줄기에도 많고 잎에도 털이 많아요. 당분취입니다. 당분취. 아, 딱 곰취들 멀리서 봐도 엄청 크죠. 이런 곰취들이 있고, 아, 참나물이 엄청 실해요. 누가 손을 안 대서 엄청나게 크게 성장하고 있는, 요, 요것도 참나물이에요.
참나물 보세요. 참나물 두 장 밑에다가 제 손을 넣는데 제 손바닥이 안 보일 정도로 다 가려버립니다. 오우, 이건 다 참나물이네. 이것도 참나물. 참나물 엄청나게 많은데 여기. 이제 보니까 참나물이 많은데, 네. 참나물 요렇게 잎이 갈라지면 또 피나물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근데 여기는 지금 피나물이 안 보이고 있고 다 참나물입니다. 억세졌어요. 지금은 억세져서 살짝 데쳐서 먹던가 아니면은 뭐 부치개 전을 부쳐 먹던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연하네요. 뭐 다, 어. 요거는 두메고들빼기 당분치처럼 됐는데 당분치하고 비슷하죠. 당분치하고 비슷한데 털도 많고, 근데 줄기에 날개가 없죠. 날개가 없으면서 이렇게 잎을 감싸고 있는 거는 두메고들빼기입니다. 잠깐 내려가 볼게요. 여기. 어우, 그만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가는 거는 좋은데 내려갔다가 올라오기가 힘들어서. 여기 보시면 벌깨덩굴 아주 이쁘죠? 여기 혓바닥에 보면 이 점이 있고요. 저한테는 점이 없는 것도 있고 완전히 흰색인 것도 있고 다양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동굴로 뻗어나가는 거 보이시죠? 여긴 전부 다 벌깨덩굴이네요. 벌깨덩굴 꽃이 있고 곰취 엄청나게 많고요. 어수리 요런 모습을 하고 있는 어수리도 있습니다. 같이 났는데 모습이 다르죠? 잎이 좀 뾰족하게 결각이 여러 번 갈라진 것 있고 요런 식으로 갈라진 것 있습니다. 다양하게 보셔야 됩니다. 올 봄에 저하고 소통하시면서 사진 보내주신 분들 중에 동그랗게 생긴 어수리가 있으니까 못 먹는 건 줄 알고 그냥 지나쳤다는 분도 많았어요. 그리고 잎이 기존에 보던 어수리하고 어딘가 좀 다르다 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이런 모습을 찍어 보내신 분들도 많았습니다. 본인이 어수리를 아는데 이렇게 전혀 다른 잎을 형태를 띠면 또 의아해 하시고 혼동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때그때마다 저하고 소통 잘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알려드립니다. 본인이 누구라고 알려주셔야 저도 소통이 가능한 것 아니겠습니까? 어수리입니다. 드문드문 이렇게 쥐치가 있거든요. 지치가 이렇게 있는데 크지가 않습니다. 뭐 이제 씨앗이 떨어진 거고 크진 않지만 드문드문 이쪽 지역에서는 많이 보입니다. 제가 아는 곳에 어느 곳에 가면 이 지치 싹대가 한 일곱 여덟 개씩 되는 곳도 있거든요. 근데 누가 안 캤더라고요. 모르니까 안 캤겠죠. 그만큼 사람 발길이 드문 곳에는 약초도 남아 있습니다. 사람이 손 닿는 곳에는 희귀한 약초들도 많이 보이지가 않고 있고요. 예전에는 엄청나게 많았을 거예요. 뭐 인구도 얼마 안 되고 할 때는 뭐 그렇게 많이 훼손되거나 하지 않았을 건데, 사람이 워낙 많고 또 찾는 사람도 많고 이 매체들이 발달이 되다 보니까 아는 사람도 많아지고 자연히 줄어들겠죠. 하, 요런 거 이제 보러 다니고 있거든요. 오늘 어 이제 노루귀라는 건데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굉장히 이쁘죠. 자, 우리 후배가 요거 좋아하는데 오늘 찾았나 모르겠네. 자, 사진 하나 찍어주고 또 이것저것 다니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아래 절벽에는 독활도 보이고요. 음, 우산나물이 활짝 폈습니다. 근데 이거 장마철에 이거 쓰고 다니면 옷 다 젖겠는데요. 다 갈라져서 찢어지고 갈라지고. 우산나물이고, 요거는 기린초입니다. 기린초도 식용 가능한데 맛은 보장 못합니다. 맛은 없어요. 없는데 뭐 약, 약성이 있으니까 조금씩 쓰는 거는 괜찮은데 맛은 뛰어나지 않습니다. 우산나물이고, 요거는 이제 노란 갈퀴고, 요거는 기린초, 요거는 더구기름나물. 아, 요런 것들이 하부식생으로 있습니다. 삽주. 씨앗들이 워낙에 많으니까 느릅나무가 이제 어린 개체가 보이고요. 요게 더구기름나물이거든요. 더구기름나물은 요런 식으로 올라옵니다. 세 갈래로 갈라져서 또 우에 와서 세 갈래. 누구 얘기 표현대로 하면 요거 삼지구엽초잖아요. 근데 삼지구엽초는 아니고 맛있습니다. 요거 생으로 요럴 때 먹으면 아주 독특한 향취가 나고 꽤 맛있는 나물입니다. 이쪽에서는 이거 전부 다 더구기름나물이라고 안 하고 쌀이순이라고 하거든요. 요것도 그렇고 노란 갈퀴도 그렇고요. 이름을 모르니까 이제 그런 표현을 쓰는데, 정확한 이름을 알게 되면 정확한 이름을 불러주시는 것이 좋죠. 더구기름나물.
자, 약초 하시는 분들 중에, 그리고 당뇨 치료제가 필요하신 분들 중에 진삼이라고 알려져 있는 식물입니다. 잎은 세 장이고요. 얘도 이제 참나물입니다. 산형과 식물이고요. 석회암지대 오시면 많습니다. 그리고 습한 곳보다는 건조한 곳, 이렇게 단풍치가 있죠. 단풍치가 있는 곳은 건조한 곳이라는 겁니다. 일월 비비추가 있는 곳은 북사면이 아니고 남쪽 사면이라는 이야기도 됩니다. 근데 이게 꼭 맞지는 않아요. 잎은 세 장이고 참나물처럼 생겼는데 좀 억세 보이고 합니다. 이 진삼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뿌리가 삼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 이런 식물들의 뿌리가 전부 다 삼의 잎을 형태를 띠잖아요. 그래서 진삼이라고 부르는데 큰 참나물이 정식 명칭입니다. 바디나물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약초꾼들은 여기다가 전부 다 삼자를 붙입니다. 도구기름 나물에다가 장삼이라고 부르고요. 여기다가 또 진삼이라고 부르고, 바디나물은 연삼이라고 부르잖아요. 생각했던 것만큼 그 셋 중에 진삼, 장, 장삼, 연삼 이 셋 중에 진삼이 가장 효능이 뛰어나다고 하는데, 이거 모르는 분들은 사서 드셔야 되잖아요. 이거 사서 드시려면 일 년 동안 드셔야 되는데, 일 년 동안 꾸준히 복용하셔야 되는데 그 비용 어떻게 감당하실 거며, 또 본인이 직접 찾아서 드신다고 하더라도 한 일 년, 육 개월에서 일 년을 드셔야 되는데 그 생각했던 것만큼 효과가 뛰어나지 않습니다. 바로 당뇨병이 고쳐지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이런 것을 찾아서 산으로 들로 다니다 보면 건강해지고 당뇨도 이 혈당치가 떨어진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용하시는데 효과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고요. 효과가 있지만 드시되 육 개월 이상 꾸준히 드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진삼으로 알려져 있는 큰 참나물입니다. 참나물의 형태를 띄어요. 좀 성장하면 참나물처럼 이런 식으로 잎집이 생깁니다. 잎집이 생겨서 앞에 이제 애기 같은 이런 캥거루 집이 생기니까 잘 보시고 이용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꽤 많이 보여요. 저는 이런 거 봐도 잘 채취하지 않거든요. 자, 잎 세 장이 제 손바닥을 가릴 정도로 커요. 그래서 큰 참나물인가? 실제로 참나물도 제 손바닥을 가리는 그런 수, 수준의 큰 참나물이 있거든요. 아무튼 큰 참나물입니다.
다니다 보면 이렇게 더덕도 중간중간 보이는데, 이 더덕은, 야생 더덕은 이파리만 이렇게 건드려도 엄청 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제 더덕이 있다는 건 알게 되죠. 요즘은 하도 캐서 많이 안 보여요. 야생 더덕입니다. 외계인 눈같이 생겼죠. 나도 수정초라는 기생식물입니다. 자, 이런 이제 낙엽이 많이 쌓여있는 부엽토가 많은 곳에 오면 보입니다. 습도가 좀 있고 좀 비가 좀 받쳐줘야 되겠죠. 네, 최근 제가 몇 년간 요거 가물어서 잘 못 봤는데 이번에는 제대로 봤습니다. 요렇게 생긴 거 나도 수정초가 있고요. 수정난풀이 또 있습니다. 씨는, 피는 시기가 조금 달라요. 요게 빨리 피고 수정난풀은 나중에 피고, 또 요거보다 색깔이 좀 누렇게 변하는 게 있는데 그건 구상난풀, 그건 가을에 핍니다. 그런 이제 구상식물, 흰색 유령같이 생긴, 보면 꽃잎 같은 것도 있고요. 이 딱 눈이 하나짜리밖에 없는 외계인 같이 생겼잖아요. 외계 생명체 같이 생긴 요거는 이제 나도 수정초라는 기생식물입니다.